하필 사라지냐 이때? 어딨어? 아, 이 소리 너무 크게 들려. 엄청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도. 뭐야, 누구 깜짝이야. 네, 진짜. 아. 맞아요. 이 길이 그 길 같고 그 길이 이 길 같고. 아, 여기 아니구나. 석탄은 항상 많이 캐는 게 매너죠. 안녕 베이비? 안녕 베이비? 아, 저기 철 있네. 넌 왜 이걸 들고 오냐? 흙을. 나 흙 안 줘도 되는데. <laughs> 어쨌든 이거 끝나고 한번 새로운 게임을 시도를 해봐야겠네요. 마인크래프트 되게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응? 아니, 이 소리는 맑고 고운 소리. 영창 피아노. 맑은 소리, 고운 소리, 영창 피아노, 영창. 뭐야 이건? 동굴이? 뭐야, 그래. 벌써 다 썼네? 철. 오케이. 되게 가까운데 이런 동굴이 있었다니. 전혀 몰랐는데. 여기 내려가 볼까? 아니야, 잘못 떨어지면 훅 갈 것 같아. 일단 여기 보류. 보류하려고 그랬는데 저기밖에 길이 없네. 저기로 가봐야지. 뜨뜨 뜬뜬뜬 뜬뜬뜬뜬. 여기 뭐 길을 어떻게 내려가야 되나 이걸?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잖아. 잠깐만. 됐어. 뭐야? 길이. 오. 야, 이거 엄청 <laughs> 엄청 높은데, 이거? 어. 해. 됐어. 아니, 너 말고. 괜찮겠지? 어. 어? 철이다. 근데 나 지금 넣을 곳이 없네? 너도 들어가. 뭐야? 내려가면 끝인가? 설마? 설마 내려가면 끝인가? 끝이에요? 아니, 이렇게 내려왔는데 뭐 없어? 어? 저기 뭔가 있는데? 요거 뭔가 아닐까? 한번 그냥 신락 같은 희망을 걸어보려고 했는데 이쁘게 끝나네요. 한번 캐봐야지. 뭐 나올 것 같아. 안 보여. 나와라. 석탄도 나오는데? 나 곡괭이 없잖아. 잠깐만. 이것 때문에 다이아 쓰긴 굉장히 아까운데?
부서지겠다. 부서졌다. 에이씨, 뭐 없네. 수많은 석탄만 남기고 끝나버렸네요. 뭐라도 있을 줄 알았더니 내 기대를 처참히 뭉개줬어. 뭐 다시 올라가 봅시다. 곡괭이도 다 없어졌겠다. 곡괭이나 새로 만듭시다. 근데 철로 곡괭이를 만들 수도 있나? <clears throat> 철곡괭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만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나 길 잘못 뜨는 거 아니지? 아, 아니지? 제대로 오고 있는 거지? 그래, 그래. 낮인가? 낮인 건가? 그렇구만. 크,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했다. 여기가 아닌데? 아, 용암은 저기 쪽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지금 식량도 없어서 후딱 가야 돼. 나 근데 어디로 가냐? 야. 해. 나 분명 걸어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꽤나 걸어왔었네? 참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마인크래프트는. 응? 어디? 아, 저기, 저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긴가? 나 왜 길을 자꾸 헷갈리지? 이 길이 맞는 건지도 모르겠네. 아, 저기 있구나. 좋아, 좋아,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어디. 오, 철곡갱이. 오. 철이야 뭐 이제 남아도니까요, 사실. 굳이 그 철로 막 뭐 만들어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 응? 됐어. 아, 하나 더 있어야겠구나. 하나만 만들면 불안해가지고. 야, 너 나가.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마을이라는 게 있긴 있어요? <clears throat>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없어. 내가 보기엔 안 보여. 왜 나는 안 보이지? 마을이라는 존재가? 뭐 가다 보면은 보이겠죠. 언젠가는. 여긴 누구고 난 어디고. 이렇게 쭉 내려가. 아, 여기구나. 저 파란 건 뭐지? 저거 뭔지 모르겠다. 궁금하다. 가봐야겠다. 저 뭘까요? 저 뭐지 저거? 요거. 이게 뭐야? 못 먹어. 아, 꽃이에요. 꽃은 캐고 다니는 게 매너지. 실제로 꽃을 캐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캔다고 해야 되나? 채집한다 그래야 되나?
그 남의 화단에 들어가서 막 꽃 꺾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그거 신고당하면 얄짤없어. 그 어디까지나 소유물 파손이기 때문에. 아, 여기였나? 여기였구나. 예, 안녕하세요. 그냥 이대로 할 겁니다. 어디, 여긴 어디야? 저 위는 뭐지? 맞아요, 설이지. 그 꽃 꺾는 거는. 저 위는 뭐지? 나 지금 용암 찾으러 갔다가 용암을 왜 찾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 위는 뭘까? 아, 궁금해졌어. 과연 저 위의 정체는 무엇인가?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사놓고 처음 싱글 플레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런 쓰잘데기 없는 거에 대한 그게 굉장히 커요. 이거 뭐 폭포야 이거? 여기다 집을 그냥 새로 만들까? 여기다 집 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지고 있는 걸로. 어디 <clears throat> 요쯤? 요쯤? 오, 저기 막 석탄도 엄청 많아. 잘못 지었어. 하... 올라와. 올라와. 뭐 이 정도는 캐면 되지. 해. 오! 눈! 눈이다, 눈. 이야, 여기 엄청 높네? 근데 마을로 보이는 건 전혀 안 보이네요. 안에 동굴 있다고요? 이 안에? 아, 저기? 요거? 요거 동굴 아닌 것 같은데? 맞나? 맞는 것 같아. 듣고 보니까 맞는 것 같아. 아까? 저기, 여기 폭포 있는데요? 잠깐만. 일단 내려가자. 여기다 집 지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 아니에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참. 저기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봤던데. 아이고, 아이고. 오오. 어. 멀티요? 멀티도 하긴 해야 되는데. 아이고, 언제 할지. 근데 마인크래프트 멀티를 많이들 하시나? 전 사실 그걸 잘 모르겠네. 근데 아까 어디였지? 마인크래프트가 출시된 지 상당히 된 게임이다 보니까. 아, 싱글보단 멀티를 많이 해요? 더 재밌어서? 뭐 이거 서버도 막 알아보니까 다 막 되게 많더라고요. 마을 찾는 걸 일단 싱글의 목표로 합시다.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 뭐 이 동굴이. 아, 나중에 하다 보면 싱글을 재미없어서 못해요? 알겠습니다. 너 뭐하냐? <laughs> 얘, 왜. 오, 깜짝이야. 저리 가. 넌, 아유, 너 일로 와. 제가 구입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실 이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만족감을 <laughs> 느끼고 있습니다. 여긴 마을이 아닌 것 같고. 다시. <clears throat> 마을이 어디 있을까? 마을이, 너. 얜 뭐야? 얜 뭐지?
뭔 소리야, 이거? 아, 애기구나. 일로와. 요리컴. 그리고 뭐 저기 용암이 또 있는 거야? 아니지. 저기 아까 봤던 데죠? 너, 아, 저, 치. 닭이 여기 있네. 뭐, 왜? 저 creeper다. 뭔 creeper가 이렇게 많아? 야, 잠깐만. 오오오. 저리 가. 저리 가. 저 변태들 저거. 헤헤. 됐어. 오오, 오. 이거 엔더맨 소린데? 여기, 내려가 볼까? 안녕? 잠깐만, 나 근데 나 원거리 공격할 게 없는데? 야, 왜 이렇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잘못 온 것 같아. 형, 저 잘못 온 것 같아요. 저 잘못 온 것 같다고요. 오케이, 너 일로 와. 넌 딱 걸렸어, 너. 야, 너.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그렇지. 내려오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돌아가냐? 어? 저기 왜 불이, 아, 불이 아니구나. 용암이구나. 뭐야, 이거. 깜짝이야. 이야, 용암, 어마어마한데? 고마워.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참. 아, 지금 먹으면 안 되겠다. 좀 더 떨어지면 먹어야지. 야, 이거, 참. 위로 올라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위로 어떻게 올라가는 게. 얘는 삽으로 파야지 잘 파지지 않나? 뭐 일단 계속 파봅시다. 파다 보면 뭔가 있겠지 뭐.
이 소리는, 왜 아니, 이 소리는 용암님의 소리 아니야, 이거? 해. 헤헤. 응? 뭐야? 응? 뭐야, 뭐가 떨어져, 이거? 이거 뭐야? 오! 너 내려온, 야, 너! 어. 야, 야, 너. <laughs> 너 일로 오는 거 아니지? 그럴 리가 없지. 예. 하, 참. 그래요. 뭐, 불을 밝혀준다고 생각하고, 좋게 좋게 합시다. 용암님이 주신 불빛 잊지 않겠, 점점 앞으로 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좀 알아봐야겠다. 응? 아, 오냐? 안 오지? 됐어. 잠깐만, 이거 두 칸, 세 칸? 아, 오케이, 오케이. 세 칸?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불안해서 이거 파겠나, 이거? 어? 응? 불안하다. 응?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불안해, 이거? 여긴 그냥 땅인 것 같아.